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교수 김행은입니다. 오늘은 퍼스널 컬러, 여러분 기억하세요? 웜 타입이고 봄 타입이었어요. 근데 봄에도 세부톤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이 둘 중에서 브라이트 타입인지 라이트 타입인지를 오늘 볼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제 친구가 더 어울리는지 함께 봐주세요. 지금 먼저 봄의 컬러인데 라이트 톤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노란기가 한 방울 떨어져 있는데 흰색이 섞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봄 라이트의 천을 올려보고요. 봄 라이트. 그 다음에 이제 브라이트는 좀 비비드한 그러한 컬러감인데 역시나 노란색이 한 방울 살짝 떨어진 그런 컬러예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세요? 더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 것 같으세요? 브라이트, 라이트. 보시면 맞아요, 맞아요.
라이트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같은 봄이라서 둘 다 어울린다고 보실 수가 있지만 브라이트로 갔을 때 여기로 시선이 먼저 가죠. 그래서 전체적인 이목구비와의 조화도 그리고 나의 그 이미지를 잘 받쳐주는 컬러는 라이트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봄 라이트 쪽으로 기우는 것 같고요. 하나 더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봄 라이트 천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봄 브라이트 타입이에요. 보시면 여러분 느껴지실 거예요. 봄 브라이트보다는 라이트로 갔을 때 굉장히 와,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리세요. 봄 라이트 타입. 마지막으로 노란 색깔도 한번 볼게요. 이게 봄 라이트. 노란색이 한 방울 떨어졌지만 흰색이 있는 봄 라이트, 그 다음에 이게 비비드한 봄 브라이트. 보시면 봄 라이트로 갔을 때 훨씬 더 어울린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톤은 라이트 타입, 봄, 웜, 라이트예요. 저는 쿨 톤이에요. 저는 쿨 타입이고 웜 타입이시잖아요. 봄, 웜이 바를 수 있는 레드 컬러. 보시면 제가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굉장히 짜고 하는 것 같죠? 네. <laughs> 지금 이 레드가 쿨의 레드예요. 쿨의 레드는 쉽게 말해서 그냥 맑은 핏빛 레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겨울 타입이다 하시는 분은 여기에 검은색이 좀 더 딥하게 들어간 레드도 좋아요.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봄 웜이나 가을 웜 타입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레드인데 언뜻 보면 약간 코랄빛이 도는 레드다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보시면 약간 노란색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손에 좀 비교를 해드리면 이게 웜이 바르면 어울릴 수 있는 약간 노란빛이 도는 레드고, 그 다음에 이게 쿨에 바르면 좋을 레드예요. 아예 그냥 레드죠.
음.
그래서 이게 어울리시고 저는 이게 어울렸어요.
교수님, 그럼 한번 발라볼까요?
아, 그럴까요? 우리 발라볼까요?
네.
네. 웜의 레드 립이고 쿨의 레드 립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레드 립 고르는 거 실패하지 않으시겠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